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안녕들 하십니까? 국민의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당원 강희구입니다. 인천시 남동구청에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가서 데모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직무실 앞에서 일 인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시위하는 현장에서 본 것을 말한다면 먼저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왜 그리 억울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억울해서 칠 년 동안 노숙하는 사람, 나이가 칠십오 세 된 노인이 억울하다고 울부짖는 소리, 측량 잘못으로 팔 년 동안 억울함을 하소연하는 사람 등등, 이 사람들은 대통령실에서 한마디 하면 해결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에서 누구 한 사람 나와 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뽑는 날입니다. 총선을 이렇게는 치를 수는 없습니다. 중앙당이라고 하는 곳이 매일 싸우고 내쫓고 흠내는 곳이 중앙당입니까? 국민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아십니까? 나는 우리 나이로 여든한 살입니다. 여든한 살. 생활은 어떻게 하느냐? 노령연금하고 노인 일자리 창출 공원 청소 일하는 거 다 합해서 백오십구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이것이 내가 전부 한 달 수입입니다. 백오십구만 칠천이백 원이. 그런데 내가 요, 요즘 어깨가 아파서 길병원에서 진찰을 해보니까 사월 삼일 검사하기를 엠알아이 검사한 비용이 팔십만 원 냈습니다. 팔십만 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를 국민의힘 우리가 뽑은 남동구청장이 우리를 경로당에도 못 나가게 하고 권력을 즐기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구청장 면담을 했는데 아직까지 답이 없습니다. 면담할 적에 쭉 우리가 뭐 건의했을 거 아닙니까? 일곱, 여덟 가지 건의를 했는데 답이 있어야죠. 답이 없는 거예요. 전직 구청장들은 면담하고 진정서 내고 하면은 십 일 이내에 다 답을 줬습니다. 늦어도 이십 일 이내에 다 답을 줬습니다. 구청장들, 전직 군적 구청장들 다 만나봤어요. 오직 국민의힘 구청장만 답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뽑은 구청장인데 국민의힘 잘못하고 계신 국회의원, 국회의원 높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에서 새 사람이 나오게 당신들은 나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못 살겠다 갈아보자. 못 살겠다 갈아보자. 뭐 짚을다거나 뭐 행게 있어야지. 쌈박질이나 하고 국민을 위해서 뭐 하나 내놓, 내놔 보세요. 한 게 있나? 못 살겠다 갈아보자. 남동구청 공무원이 소송 비용은 공소시효가 없으므로 재청구를 언제, 언제라도 할 수 있으며 강희구 씨가 소송 비용 이천이백구십일만 천사백칠십 원을 다 내야 민원 처리를 해줄 것입니다. 우리분, 우리분들 일치된 의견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 요즘 우리, 우리 사람들은 뭐 그렇게들 말하고 행동을 하는지 몰라도 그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나는 과거에 전 구청장 쪽에도 내가 가고 싶으면 다 갖고 가서 얘기하고 싶으면 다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돼서 이번 구, 저기 구청장만 못합니까? 면담도 못하고. 아, 열여섯 번 동안 막았다니까. 아, 내가 이제 그 정문 들어가려면은 아주 호랭이 많아요. 경비들이 이거만한 엄청나게 막 큰 놈들이, 이거만한 놈들이 와 그냥 막 인상 써가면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어, 들어가려면 막 우리를 질질 끌고, 우리를 질질 끌고 갔다니까. 어디 가냐면 거기 사무실, 소통민원 담당관실, 소통민원 담당관실, 거기다 끌고 가는 거예요. 꼭 무슨 뭐 옛날 자유당 측에 경찰서에 붙들려 가는 것 마냥 그렇게 질질 끌려가서 거기 가서 아주 죄인 다루듯 하더라니까. 어, 이건 사실이에요. 죄인 다루듯 막 했어요. 막말 막 해가면서. 공소시효가 없어서 이천이백구십일만 천사백칠십 원을 다 내야 민원 처리를 해준답니다. 이분들 일치된 의견이랍니다. 소송비용 공소시효가 없다고 했습니다. 다음, 인천지방법원 제일 행정부는 결정 가처분 명령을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사건 구합 팔팔공 지정 폐기물 처리 계획 확인 철회 처분 취소. 와, 한참 읽어야 돼 아주. 어째 이렇게 기냐 이게. 원고 정광래 강희구. 이게 이제 우리가 안 식구가 정광래가 내가 강희구입니다. 우리는 정광래가 늘 앞에요. 모든 것을 그 사람 앞으로 해놔서 나는 두 번째요. 피고 인천광역시 남동구청장. 주문 피고가 이천사 년 이월 십칠일 원고에 대하여 한 지정 폐기물 처리 계획 확인 철회 처분은 이 사건 판결 확정 시까지 그 효력을 정지한다. 구청 공무원들이 이 말이 많이 어려운 모양입니다. 어, 정말 많이 어려운가 봐. 내가 이제 이십일 년째인데 지금까지 가처분 명령을 안 받아요. 안 받아도 괜찮다고. 아니, 어떤 사람은 내가 가처분 명령을 안 받는다고 이렇게, 저 요즘 저기 거기 과장 가처분 명령이 있어요? 내가 이제 뒤적뒤적해서 가처분 명령을 내주니까 한참 쳐다보더니 아, 정말 가처분이 떨어졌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안 받다는 얘기지. 그 사람이 이제, 이제 과장 낸 지가 꽤 오래돼요. 몇 년 됐어. 팀장서부터 하면 한 십 년도 넘을걸. 이게 우리나라한테 잘못된 게 뭐냐면 우리를, 예? 우리 거를, 우리 거를 취소한 사람들이, 취소한 사람들이 다 그 자리에 앉아 있어. 하나는 환경과에 앉아 있고, 하나는 청소과에 앉아 있고, 담당자, 아주 취소한 담당자. 이놈도 팀장, 저놈도 팀장이야. 그러니 우리끼리 해결되겠습니까? 높은 사람들이 부르면 다 그 사람이 가요. 똑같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같이 똑같이 전 구청장들이 다 그렇게 알고 있었더라 이 말입니다. 이유. 네, 가처분 명령 이유. 직권으로 살피건대 기록에 나타난 자료에 의하면 위 행정처분의 효력 발생으로 인하여 신청인에게 생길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긴급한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고 관리 효력 정지로 인하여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때에 해당한다고 인정할 자료도 없으므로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재판장 판사 김영애, 판사 김봉원, 판사 정성환, 이렇게 가처분이 떨어졌습니다. 가처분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왜 안 받습니까? 피고가. 다음 인천지방법원 제일 행정부 판결. 사건 구하 팔팔공 지정 폐기물 처리 계획 확인 철회 처분 취소. 원고 정광래 강희구, 피고 인천광역시 남동구청장. 주문 피고가 이천사 년 이월 십칠일 원고에 대하여 한 지정 폐기물 처리 계획 확인 철회 처분을 취소한다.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청구 취지 및 이유는 기재 안 하고, 이제는 그건 안 하겠습니다. 판단. 행정청이 일단 행정처분을 한 경우에는 행정처분을 한 행정청이라도 법령의 규정이 있는 때, 법령이 있어야 된답니다. 법령이. 법령의 규정이 있는 때, 행정처분의 하자가 있는 때, 행정처분의 존속이 공익에 위반되는 때, 또는 상대방의 동의가 있는 때 등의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행정처분을 자의로 취소할 수 없다고 할 것이다. 이게 판단이 이제 그렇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위와 같은 이유로 이 사건 처분은 위법하다 할 것이고 이 점을 지적하는 원고의 주장은 이유 있다. 결론, 그렇다면 원고의 이 사건 청구는 이유 있으므로 이를 인용하기로 하여 주문과 같이 판단한다. 판결한다. 재판장 판사 김영애, 판사 김봉원, 판사 정성환. 판결 선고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이렇게 이제 판결까지 났습니다. 행정소송 가처분 명령과 법원 판결, 대법원 일 심 인용 확정 판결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꼭 받아요. 이십일 년 됐습니다. 이십일 년. 하여 남동구청에서 실비로 한 달에 일천만 원씩 칠 개월 칠천만 원 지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 말까지입니다. 그 후는 신뢰 참작. 그 후는 이제 신뢰 참작. 말 잘하면 그거 이제 더 돈 달라고 않고, 말 잘못하면 칠천만 원 내놓고 말 잘못하면은 또 계속 싸우는 거고, 말 잘하면은 여기서 이제 끝낼 수도 있지. 우리가 그동안 그 이십일 년 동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이 한두 푼이겠나. 당신네들, 국회의원 당신네들 지금 뭐 몇십억, 몇백억, 막 백억, 막, <laughs> 막 말도 못하게 그냥 억소리가 나오죠. 우리는 이십일 년 동안 에, 지난 에, 이천십칠 년도에 그, 에, 계산해 보니까 순전히 나간 돈이 십이억 오천만 원. 내 재산이 다 그거더라고. 십이억 오천만 원. 벌지 못하고 나간 돈이 십이억 오천만 원. 그런데 지난 저기 뭐 국장, 에, 윤인석 국장이라고 그분도 잘 알아요. 우리가 얼마만지 소문, 소문, 손해를 보고 있는지. 그분이 어느 정도 계산을 해보니까 맞는 계산이요. 신뢰 참작. 그 후는 신뢰 참작 이렇게 했고, 팔. 또한 행정소송 가처분 명령과 확정 판결을 준수하여 신고서 취소 당시 우리 회원 수 백팔십일 개월서 귀 앞에서 신고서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처음서부터 이게 그렇게 나갔어야 되는 겁니다. 어, 위 두 가지를 그렇게 못할 경우 상응하는 조치 바랍니다. 즉 남동구청에서 인천환경조합 신고서 취소 당시 장비 트럭 네 대, 삼 점 오 톤 트럭 한 대, 압축 징계차 오 톤 한 대, 탱크놀이 오 톤 한 대, 집게차 오 톤 한 대, 합계 네 대 사서 원인 제공한 남동구청에서 신고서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위 내용을 못할 경우 꼭 환경일이 아니라도 우리가 여기에 버금가는 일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천만 원, 칠천만 원 내놔. 칠천만 원 내놔라. 바른 말 하면 쫓아내는 게 국민의힘이냐? 대통령 말씀하고는 반대되는 말이 아니냐? 현 국회의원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초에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인천시 남동구청장 박종효 후보를 홍보와 선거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인천시 남동구청한테 괘씸죄에 걸려들었던 것입니다. 구청 모든 민원은 물론이며 경로당 출입까지 못 들어가게 철저히 막아라. 경비들을 동원해서 열여섯 번 이상 못 들어가게 막았습니다. 덩치가 호랑이 많은 놈들이 우리를 못 들어가게 막았던 거예요. 어떻게 해요? 힘으로 못 들어가게 했는데 못 들어갔죠. 소통민원 담당관 공무원 높으신 분이 강력하게 지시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앞날이 걱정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다 끝난 민원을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현재까지 민원 처리를 안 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는 남동구청한테 이십일 년째 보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우리가 지지한 국민의힘 인천시 남동구청장과 면담을 했는데 아직까지 답이 없습니다. 한심한 일입니다. 한심한 일입니다. 왜 이게 답이 없어야 할까?
우리는 이렇게 당원끼리 무시당할 수는 없습니다. 당원끼리 무시당할 수 없지요. 아무리 힘이 없어도 뭐래도 하나 물어다 주겠지. 선거 쪽에. 뭐 내 직계 가족만 해도 뭐 한 열대 명은 될 테고, 뭐 친구도 있고, 내가 이 정도 하면은 좀 있겠지요. 나는 주무르다가 내 때 불어대니까. 우리는 이렇게 해서 당원끼리 무시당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국민의힘 당원끼리 싸우게 됐습니다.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희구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오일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